오늘 예수님의 신분과 정체에 대한 갈등의 고조된 상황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살펴봅니다. 빛이 다가오면 이제 빛으로 나가오는 사람들이 있고 빛을 피하여 어둠 속으로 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빛 대신 예수님께서 오심에 선과 악이 나눠주고 빛과 어둠의 사람이 나눠주고 천국과 지옥이 갈라진 것입니다. 중간 상태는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도 아니고 안 믿는 것도 아니고 그것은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믿는 사람이고 안 믿는 사람은 안 믿는 사람인 것입니다. 빛이 오매 빛의 존재가 되든지 빛을 떠나 어둠 속의 존재가 되든지 그것이 선명하게 드러난 것입니다. 세상은 이 빛이 연약하고 희미하기 때문에 빛도 아니고 어둠도 아닌 그런 중간 상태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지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선명한 빛이 오면 자기 정체를 이제 확실히 정해야 됩니다. 빛으로 가느냐 어둠에 속하느냐. 예수님께서 이 초막절의 끝날에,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초막절은 7일 또는 8일을 지켰습니다. 그건 오랜 천여 년의 세월이 지나면서 그런 전승의 과정이 좀 복잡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7일과 8일이 두 말씀이 성경에 다 나옵니다. 어찌됐든지 이 초막절의 매일 동안 이 물 깃는 의식을 행합니다. 그런데 이 물을 깃는 의식이 얼마나 감격적이든지 물 깃는 기쁨을 체험하지 못한 사람은 일생 동안 기쁨을 맛보지 못한 것이다. 이 유대인들은 참 감동적인 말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좀 약간 과장도 있어요. 그러나 솔로몬이 짓고 그 후에 이제 헤롯이 다시 그 무너뜨린 그 성전에 대한 사랑도 얼마나 강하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본 적이 없는 사람은 이 세상에서 아름다운 건물을 본 적이 없다. 그런데 이 초막절의 물 깃는 그 의식의 기쁨을 체험하지 못한 사람은 세상의 기쁨을 맛보지 못한 사람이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기쁨을 맛보기 위해서 사실은 일하고 공부하고 돈 벌고 권력과 그 모든 명예를 얻는 것도 행복하고 기쁨을 얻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것이 우리에게 참다운 내 평생에 이런 기쁨은 참 없다. 그런 기쁨을 그렇게 줄 수 있느냐 생각하면 세상의 여러 가지 노력과 돈과 명예는 별로 그렇게 큰 기쁨을 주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전에 나와서 초막절의 물 깃는 의식을 보면 생애에 잊지 못할 기쁨을 얻는다. 그러면 초막절의 의식을 어떻게 하기에 그러느냐? 매일 동안 제사장이 성전에 나가서 금주전자에 실로암의 못가에서 물을 담굽니다. 그래서 그 담아온 물을 이제 다시 성전으로 돌아오면서 제단에 그 물을 붓는데, 성전으로 돌아올 때 성전 주위에는 찬양대가 쫙 늘어서 있습니다. 그래서 그 찬양대들이 시편 113편에서 118편에 있는 찬양을 노래합니다. 그건 시편은 노래입니다. 오늘날에도 그 유대인들이 회당에서 시편을 읽는데 그것은 그 노래입니다. 참 그 아름다운 노래입니다. 그리고 곡조 있게 시편을 외웁니다. 그런데 그 시편을 외우는 그런 그 찬양대가 시편 118편 마지막 부분을 그와 같이 외웁니다. 시편 118편 1절에 야훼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면서 찬양대가 막 소리를 찬양을 할 때, 그때 거기에 모여있던 그 모든 성인들이, 남자들, 그리고 그 의식에서는 참 그 남자들이 소리를 그렇게 하게 돼 있어요. 고대 세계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성인 남자들과 소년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찬양대가 있을 때 그 감람나무와 버드나무 가지로 이렇게 묶은 그 나무 가지채가 있습니다. 그 룰라브라고 하는데 그것을 손을 들고 그것을 외치면서 야훼께 감사라, 야훼께 감사라, 야훼께 감사라. 손에 과일과 그와 같이 나무가지, 감람나무 가지를 든 것을 막 들고 외치면서 야훼께 세 번 그것을 외칩니다. 찬양대의 소리와 함께 거기에 있는 그 모든 사람이 같이 어울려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때 이제 실로암에서 떠온 그 물을 제단 주위에 쫙 붓고, 그 이제 물 깃는 의식이 끝납니다. 그것을 일주일 동안 내내 반복하고 마지막 큰 날에는 7번 그것을 행합니다. 그래서 그 웅장한 하나님에 대한 찬양과 감격의 기쁨은 평생 잊혀지지 않는다. 사실 디아스포라에서 온 세계에서 흩어져 있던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하고 또 그런 이방 민족에서 살면서 마음껏 소리를 지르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오늘날의 그런 그 교회에서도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하고 외치며 기도하는 것이 그 어려운 그런 교회들이 적지 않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이방 나라에서 외국이죠. 그거에서 억눌려 살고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그런 것이 없는데, 그야말로 어느 면으로는 일생에 한두 번 먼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아프리카나 저 멀리 있는 사람들은 마지막 모든 재산을 모으고 모든 일정을 조정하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이 초막절의 의식을 참여하고 또는 오순절이나 유월절의 그 음식의 의식에 참여하는데 그것은 굉장한 헌신과 결단이죠. 그 감격을 잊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명절이 끝날 그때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가 흘러나온다는 그 메시지를 큰 소리로 선포하신 것입니다. 이 초막절의 물 깃는 의식은 광야에서 모세가 반석을 쳐서 물이 터져나온 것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유대인의 전승에는 이 반석이 광야 40년 내내 이스라엘 백성들을 따라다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반석에서 물이 터져나오는, 그래서 물을 붓는 그 의식은 하나님의 제단에서 끊임없이 물이 흘러내려오는 것이죠. 에스겔이 본 환상에도 하나님의 성전에서 물이 흘러내려와서 일천척 일천척 지나가면서 발목, 무릎, 허리 헤엄쳐 건너지 못할 어마어마한 강물이 되어서 생명의 강이 흐르는 것을 환상을 봅니다. 그런 것처럼 물이 부족한 이 이스라엘의 땅에서 한없는 물이 흘러나오는 것은 말할 수 없는 희망이고 내일에 대한 기대와 소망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제 반석에서 물이 나오는 그런 정도가 아니라 너희 뱃속에서, 이 뱃속도 물론 두 가지 해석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배에서 흘러나오는 생명의 구원, 그렇게 그리스도의 배로도 해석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오늘날 우리들은 우리의 심령에서 하죠. 그리고 그렇게 번역한 것을 우리는 받아들입니다. 우리 뱃속에서 성령의 생수의 강이 터져나오는 성령 충만함을 상징하는 것이다.
광야에서 메마른 땅에서 반석을 모세가 치매 물이 터져 나오는 것도 그거 참 장엄하고 놀라운 기적이죠. 그런데 그것보다 더 놀라운 것은 우리의 뱃속에서 생명수가 흘러나오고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하게 채움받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새벽에 부르짖어 기도하면서 뱃속에서 생수가 터져나오는 은혜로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모세의 반석에서 물이 터져나오는 거예요. 반석에서 물이 터져나온 것은 밖에서 물을 마시는 것이지만 우리의 심령에서 물이 터져나오는 것은 영원한 생명의 은혜인 것입니다. 그 은혜로 충만하게 채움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 실로암의 물 깃는 의식도 말할 수 없이 감격적이고, 그리고 이 초막절은 건기의 마지막 그 시기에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것이 메마르고 건기에 이스라엘에 가보면 모든 산천이 다 메말랐어요. 풀들이 다 메마르고 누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물 깃는 의식을 통해서 하늘에서 이제 비가 내리실 것을 기도하는 그 기원의 의미가 담아있고, 그런데 어쨌든 이 물이 콸콸콸 흘러 내려오는 그런 그 비전을 가지면서 예수님께서는 제단에서 물이 흘러내려오는 것을 보느냐, 너희 뱃속에서 생수가 터져나올 것이다. 그 말을 듣고 사람들이 우리식으로 은혜 받고 감격했어요. 그래서 이분이 바로 그 선지자가 아닌가. 모세가 예언한 마지막 때 너희 형제 중에서 나와 같은 선지자를, 신명기 18장 15절에 있는 그 선지자를 보내실 것이다. 아, 바로 그분이 오신 것이 아닌가. 그리고 그분은 그 유일한 그 선지자를 뛰어넘어서 우리에게 로마의 압제에서 그리고 삶의 죄와 질병과 고난에서 건지실 메시아가 아니냐. 사실 선지자와 메시아는 조금 개념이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만 오늘 말씀에 보면 이 두 가지가 이제 중첩되어 나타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선지자라 하고 어떤 분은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고 하고, 그런데 그런 가운데서도 또 부정적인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이분은 나사렛 출신인데 어찌 그리스도가 되겠느냐. 성경에도 그리스도는 다윗의 후손이요 베들레헴에서 오신다고 하지 않았느냐. 그런데 이분은 나사렛에서 오셨는데 어찌 메시아가 되겠느냐.
그런데 요한복음에서는 이에 대한 설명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요한복음을 읽는 그 모든 분들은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을 읽으면서 오히려 어찌 이렇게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고 부정적인 마음을 갖는가, 참 불쌍하다. 그러므로 이런 것이 이제 요한복음의 반어법이라고 하는데, 요한복음에서는 부정적인 언급을 했을 때 그거에 대한 반대의 증명을 안 합니다. 참 특이하죠. 왜냐하면 그걸 읽는 사람이 이건 잘못된 말이다, 그것을 누구나 알게끔 그런 식으로 성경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다윗의 자손 베들레헴 그러면서 42절에 그 말씀을 하면서 예수님을 안 믿는데 우리는 읽으면서 예수님은 베들레헴에 오셨고 다윗의 혈통에서 오신 것이다. 그걸 알므로 믿음이 더 굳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반대의 어떤 것이 있을 때 너무 놀라거나 낙심할 것이 없어요. 그것으로 인하여 우리의 믿음이 더 강해지고 더 굳세어지고 비바람을 맞음으로 우리의 신앙은 더 튼튼하게 성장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온실 속의 화초가 아니라 세상의 거친 비바람을 맞으면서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반석 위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예수님의 말씀, 이 장엄하고 말할 수 없는 축복의 말씀 속에서도 갈등이 이렇게 생깁니다. 믿는 사람이 있고 안 믿는. 그러다가 이제 하속들이 또 왔어요. 45절에 보면 아래 사람들이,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읽는 성경은 개정개혁판이고 이전에 그 개혁 성경에서는 하속들, 그래서 이제 한자 용어를 썼죠. 그 대제사장들이 이제 부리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사실은 성전의 제사에도 참여하고 또 성전의 그런 여러 가지 경비라든지 일을 하는 그런 그러니까 섬기는 일도 하고 보호하는, 지키는 그런 여러 가지 일을 하는 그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붙잡으라고 했는데 빈손으로 왔어요. 그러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로 오니 그들이 묻되 어찌하여 잡아오지 아니하였느냐. 그런데 이 아래 사람들이 대제사장의 편을 들어야죠. 그런데 이분들이 이 아래 사람들이 참 표현이 좀 별로 그렇습니다만, 이 아래 사람들이 이 장엄한 그 초막절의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선포를 듣고 감동했어요. 믿는 사람이 됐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말한 사람은 이때까지 없었나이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권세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이나 지도자들과 같지 않았다는 표현은 성경에 이제 여러 번 나오죠. 마가복음 1장 22절에도 보면 뭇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또 마가복음, 이것은 마가복음 1장이니까 처음이죠. 마가복음은 14장이 끝나는데 그 12장, 그러니까 마가복음의 끝 무렵에 있어서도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예수께 대하여 매우 놀랍게 여기더라. 예수님의 말씀은 놀라움이고 경이고 그야말로 찬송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속들이 예수님을 붙잡으러 갔다가 오히려 감격해서 이때까지 참 그 듣는 분들한테는 조금 아마 거슬렸을 거예요. 대제사장들과 율법에 정통하고 해박한 지식을 갖고 있던 바리새인들 앞에서 우리가 당신들하고 같이 있고 모시고 그렇게 살았지만 그분처럼 예수님처럼 말한 분은 이때까지 없었습니다. 감격의 증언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바리새인이 발끈해가지고 47절에 바리새인들이 대답하되 너희도 미혹되었느냐. 이것을 듣고 바리새인도 믿음 가운데 나아가면 좋은데, 우리가 예수님에 대한 신실한 간증을 할 때 믿어도 너무 정도껏 믿지 그렇게 홀딱 빠지고 정신 없이 믿으면 어떻게 되겠느냐, 미혹되었느냐, 그런 식으로 비판한 사람들이 있어요. 바리새인도 이 하속들의 간증을 받아들이지 않고 너희가 참 미혹되었느냐, 그러면서 너희는 아직 성경 지식도 짧고 여러 가지로 사실은 좀 무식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것이다. 우리 당국자들과 바리새인 중에 그를 믿는 자가 있느냐. 그러니까 성경을 잘 알고 어떤 수준에 있는 사람이 그 믿는 사람 받느냐. 옛날에 초창기 때는 또 그런 얘기가, 예수님을 믿는 것은 그 가난하고 헐벗고 병들고 그런 사람이나 믿지, 제대로 잘 살고 올바른 신분과 지위를 가진 사람이 누가 예수님을 믿느냐, 그렇게 또 비판한 사람도 있었어요. 그런 얘기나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건 아주 그 49절 그 당시 종교의 상황을 얘기하는 것인데, 율법을 알지 못하는 이 무리는 저주를 받은 자로다. 그 당시 율법은 자기들만이 특권으로 붙잡고 있어요. 그리고 이 율법은 단순한 그런 십계명이나 성경 말씀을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그 성경을 중심으로 해서 장로들의 유전까지 합한 확대된 율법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이 확대된 율법은 그 직업에 종사하는 자기들이나 알지 일반 백성들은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알지 못하는 일반 사람들에게 이 무리죠, 무리. 이 무리는 구약적인 용어로는 암하레츠라고 해서 땅의 백성을 말합니다. 땅 속에서 흙이나 일궈 가지고 사는 그런 가난하고 비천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더 많이 가르치고 정성과 신경을 써줘야 되는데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이 무식하고 낮고 천한 사람은 저주를 받은 것이다. 가끔 어느 시대에는 부유하고 공부할 수 있는 여건을 가진 사람이 복받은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성경은 뒤집어서 가난한 자가 믿음에 부요케 된다고 했습니다. 이 복음은 위대한 대전환을 일으켰어요. 율법을 모르는 이 사람은 저주를 받은 것이라고 했는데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들을 오히려 긍휼히 여기시고 저주 대신에 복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예레미야스라는 신약학자가 있는데 이 예레미야스가 이 신약 이런 본문과 신약의 복음에 대해서 간략하게 얘기했습니다. 그리스도의 복음, 기쁜 소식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한 사람에게 저주를 선포하는 것을 180도 뒤집어서 그들에게 기쁜 소식을 증거한 것이다. 이 복음은 위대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그 사람들을 저주를 퍼붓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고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시는 은혜와 긍휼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모든 심성과 일반적인 태도를 뒤집어 버렸다. 참 위대한 그런 선언입니다. 다 뒤집어 버렸다. 그것이 이 바리새인들이 이 하속들이나 그런 소위 말해서 자기들이 보기에 율법을 모르는 무식한 사람들은 저주받았다고 했는데 주님께서는 그 사람들에게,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고 포로된 자, 눈먼 자, 눌린 자에 자유케 하고 은혜의 해를 전파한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위해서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저주 대신에 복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요한복음은 반어법을 쓴다고 그랬죠. 우리 당국자들과 바리새인 중에 믿는 자가 어디 있느냐 했는데 그 말이 끝나기 무섭게 불쑥 니고데모가 전에 예수께 나온 산헤드린 회원입니다. 높은 신분이죠. 그 니고데모가 딱 나서서 우리의 율법에는 그 사람 당사자의 말을 듣지도 않고 그 사람을 정죄하는 일이 있느냐. 신명기에 있는 말씀입니다. 어떤 일을 판결할 때는 그 당사자의 말을 듣고 판결하고 외모로 판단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니고데모가 불쑥 일어나서 얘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당국자 중에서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바리새인들의 말이 얼마나 어리석은가를 요한복음이 설명 안 하면서 그냥 그 안에서 뒤집어 버린 것입니다. 그런데 이 바리새인들과 그 사람들이 얼마나 마음이 완악한지, 너도 갈릴리 사람이냐. 그러니까 그 지역에 이 당시에도 갈릴리 사람들이 좀 푸대접을 받았어요. 그래서 너도 그족 출신이냐? 그 사람은 끼리끼리 그런 식으로 생각하고 살기 마련이지. 그런 식으로 비난한 것입니다. 갈릴리에는 선지자가 나지 못하느냐? 그건 말이 안 됩니다. 요나는 갈릴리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이 그것을 몰랐을 까닭이 없어요. 그러나 이것은 조롱하는 것입니다. 갈릴리에는 쓸만한 사람이 없다. 사람이 이런 그 어떤 그런 자기들의 신분이나 물질이나 지역 감정에 의해서 다른 사람을 폄하하고 매도하는 것은 큰 잘못입니다. 그런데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그런 일을 서슴지 않고 행했고, 예수님에 대해서도 감히 하나님에 대한 그런 말씀을 듣고 회개하기는커녕 그 예수님을 붙잡아 죽이려는 그런 잘못에 빠졌습니다. 사람들이 이 종교적인 오만과 자기 그런 신분에 대한 교만에 빠지면 얼마나 큰 죄에 빠지는가, 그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믿음으로 임하신 주님을 찬양하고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안 믿고 헛된 교만에 빠진 사람은 참 불쌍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을 주님께서는 그러나 저주하지 않습니다.
주님께서는 그들이 죄악 중에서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복음을 인내와 사랑으로 전해야 되고 우리의 말을 듣지 않는 사람을 저주하면 안 됩니다. 원수를 사랑하고 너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마지막 심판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러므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끊임없이 사랑하고 위하여 축복하고 기도하면 그 사람들이 받을 만하지 않으면 그 기도가 우리에게로 돌아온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종교적인 어떤 자부심과 긍지를 갖는 것은 좋지만 그것으로 인하여 남을 판단하고 멸시하고 저주하는 그런 일을 행해서는 안 돼요. 그러면 바리새인이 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초막절의 이 기쁨, 오늘 우리의 뱃속에서 생수가 터져나오는 그 기쁨을 맛봄으로 이 세상의 어떤 명예나 권력이나 세상의 성취한 것으로도 이루지 못한 생명의 기쁨 가운데 그 예수님 믿는 기쁨입니다. 아무것도 없어도 예수님 믿는 기쁨이 솟아나오는 축복을 얻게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